자, 그런데요. 사람들이 이의적인 면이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소통 방식이 뭐냐면요. 자기가 말할 때에는 돌려서 고맥락으로 말해도 상대방이 찰떡같이 잘 알아듣는 걸 좋아하고요. 반대로 상대방 이야기를 들을 때는요, 저맥락 언어로 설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자, 이 정도만 이해하고 관찰하면서 소통하시면요, 이런 부분과 연관해서 앞으로 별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만일 여기서 나와 밀접하게 소통하시는 분이 극단적으로 저맥락이나 고맥락 소통을 하시는 분이라면요. 자, 그런 분들 대할 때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자, 만일 그분이 저맥락 소통을 하시는 분이라면요. 자, 결론부터 짧고 간결하게 설명하시고요. 나중에 주변 상황 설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림 보이시죠? 자, 이렇게 그런 분과 설명할 때는요. 중간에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부터 찍어서 설명 시작해서 서서히 고맥락적인 상황, 주변 맥락 이렇게 정보를 주는 식으로 이렇게 설명해야 효과적입니다. 반대 순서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저맥락인은요, 뜬구름 잡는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신뢰가 안 갑니다. 자, 반대로요. 만일 그분이 고맥락인이라고 볼게요. 자, 그러면요, 반대로 가야 됩니다. 상황적인 맥락적인 정보부터 가볍게 시작해서요, 서서히 구체적인 결론으로 정점을 찍는 식으로 설명을 해야, 설득을 해야 효과적입니다. 이거 만약 거꾸로 하잖아요. 그러면 무슨 느낌 나요? 너무 갑자기 훅 들어오는 느낌 들어요. 소화가 안 돼요. <laughs> 이해 가시죠? 자, 만일 이제까지 설명 다 들어봤더니 내가 저맥락 끝인 것 같아. 또는 고맥락 끝인 것 같아. 난 소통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신다면요, 몇 가지 팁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인이 고맥락이다. 그래서 저맥락인과 소통이 어렵다고 생각이 되시면요, 소통할 때 표정, 몸짓 뭐 이런 거 말하고 구체적인 말로 소통하는 걸 좀 연습해 보세요. 이렇게 본인은 대충 분위기, 표정, 운 띄우면서 소통하는 걸 소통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상대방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게 이러이러이렇던데 이런 식으로 운을 띄운 걸 가지고, 이런 경우 많잖아요. 이렇게 앞대가리만 말해서 운을 띄우는 거, 이런 걸 가지고 본인은 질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이게 대충 이렇던데요. 이게 질문이 아니에요. 상대방은 그렇게 안 느끼거든요. 이럴 때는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구체적으로 물어야 됩니다.
그 상대방 말을 들을 때에도요, 본인은요, 표정과 뉘앙스로 상대방의 이야기가 흥미가 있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막 들었거든. 근데 상대방은 말을 다 마치고 나서 제 얘기가 별로 재미가 없었나 보네요. 이런 반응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해 가시죠? 본인은 표현했어, 표정으로. <laughs> 상대방은 그렇게 안 들은 거예요. 자, 이럴 때에는 정말 재밌습니다. 정말 더 듣고 싶은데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말로 표현을 해야 상대방이 정확히 알아듣고 신이 나서 좀 더 얘기합니다. 또 자신이 쓰는 말 중에 좀 모호하게 쓰는 말들 점점 줄여나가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괜찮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거 상황에 따라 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이런 말 좀 줄여나가세요. 자, 반대로요. 본인이 강한 저맥락인이라고 생각하신다면요. 이건요, 고맥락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는 개발이 쉽지가 않습니다. 고맥락인은요, 소통할 때, 내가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저렇게 알아들을까? 너무 직접적이지 않을까? 뭐 온갖 생각을 하면서 소통을 합니다. 자, 그래서요, 고맥락인이 저맥락 소통 배우면요, 금방 따라하기 쉬워요. 왜냐? 그만큼 인생을 살면서 소통의 에너지와 노력을 쏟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저맥락인은요, 소통할 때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면서 소통하지 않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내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건데 왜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을 해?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소통에 그만큼 에너지가 덜 듭니다. 감정 소모를 덜 해요. 자, 그래서요, 저맥락이신 분들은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그동안 소통에 덜 들여서 아껴두었던 시간과 에너지를 조금만 꺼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맥락인이 고맥락 소통을 배우시려면요, 일부러라도 고맥락적인 표현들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비유, 은유, 유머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세요. 자, 그러면서 서서히 고맥락 소통에 익숙해지시는 게 좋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고맥락 표현을 쓰는 장면, 사람들을 좀 잘 관찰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럴 때에는 대사만 보시면 잘 안 돼요. 상황, 배우 표정, 말의 톤, 뭐 이런 걸 다 관찰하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요, 주변에 나와 정반대 성향 가진 분이 있다. 그러면 그분들 잘 활용하세요. 아마 이것저것 물어보세요. 잘 알려줄 겁니다. 자, 오늘 고맥락, 저맥락 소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런 거 잘 몰라도 소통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높은 수준으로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잘하고 싶다. 이거 알아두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